뭐하지?
근데 나를 아는 애들 다 고인물이잖아.
벨베즈?
벨베스. 아, 진짜 뭐하지?
어라? 어라? 어?
아, 그래, 벨베스 해야겠다. 아, 벨베스 아닌데.
음. 네.
아닌 것 같은데.
왜 아니야?
벨베스는 티 안 내게 던질 수가 없단 말이야.
음, 음.
아, 막판인데, 이거 아닌데. 다 지났으면 좋겠다, 제발.
이야? 음.
아, 꼭 졌으면 좋겠다.
너의 LP를 왜 희생해가면서까지 그렇게 하고 싶어?
탈주자라 모르지도 몇 판, 몇 점 오르지도 않는단 말이야.
음,
아, 탈주하면 간판 안 올라?
아니, 조금 오를걸?
갱생해야지. 지면은 엄청 떨어지지 않나? 그런 건 없어.
몰라. 뭐, 나도 가면 되는 거니까, 그지? 효민아?
그지.
<laughs> 그지?
아니, 지금 어딘데?
오케이. 오케이.
음, 지금 티어가 어디지?
브론즈 1.
여기? 아, 좀 있으면 실버 승격전 하겠네.
최대한 말 안 하고 해야지.
난 세 판만 더 이기면은 골드 3 가겠다.
오호,
아, 치킨 먹어야 되는데.
먹으면서 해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정글 누구야? 케인? 이쪽 가자. 그냥 가.
너무, 너무 들어가면 벌써부터.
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빠르게 가. 너 꼴벌 몇 개냐?
음,
두 개야?
나 이거 하나.
하나야?
고양이 하나 있고,
아, 나도 있어.
이모 하나 있고.
티모 따봉.
<laughs> 그냥 국룰 이모티콘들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운 좋을 때, 누가 잘했을 때, 빡칠 때, 누가 못했을 때, 내가 잘했을 때.
어?
어? 나이스.
뭔가 뺏어 먹었을 때.
어, 뭐야.
음,
이를 못 맞췄어. 잡을 수 있지?
잡진 못하고.
못 잡지.
어, 잡았다.
나이스.
나이승.
퍼스트 블러드.
조졌다, 쟤는. 나도 조졌는데 어떡하냐?
어, 우리 왜? <laughs> 아, 나 뭐해? 아, 구경하다가.
어, 뭐야. 나 왜 자동이야.
아사, 나도 조졌어. 라인이.
나도 망했는데?
<laughs>
NADC. 그래서 <laughs> 숫자까지 해주네. 숫자만 보고.
노리시였네.
<clears throat>
바로 칼렘 먹고.
게인 칼부 시작하네. 어,
아, 레벨 개 딸리겠다. 그전 라인전이 중요한데.
오. 어, 으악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음,
아, 진짜 이거는
으악!
으아,
저것 때문에 그래. 이거 먹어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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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줘.
으악! 아, 맛있겠다.
으아.
어, 맛있겠다.
다 먹어, 다 먹어. 맛있게 먹어.
어,
아, 선 넘네.
<laughs> 왜? <laughs> 내가 못 먹은 건데.
먹어야지, 주면은.
이거
적을 처치.
오호.
있네.
정전만 열심히 돌아야겠다. 정신이 없다, 지금.
먹느라?
아니, 아까 멘탈이 나가서 컴퓨터.
아,
아, 그래서 나 지금 향후 계획까지 다 짜놨었어. 그냥 기숙사 들어가가지고 군대 갔다 와서 컴퓨터 사야겠다.
응, 응.
왜 이렇게 극단적이야.
학살 중.
아브로, 씨. 헬죽텔, 넌 좆됐다. 기숙사 신청 아직 안 받지, 너희?
했어, 우리.
아, 했어, 이미?
응, 하고 있어.
제발 떨어져라.
음, 합격 언제 발표나?
어, 언제였지? 간중.
아,
올라, 올라, 올라와, 올라와, 올라와.
죽었는데?
안 죽었어.
오, 유체화, 가체화. 난,
응. 깠어.
아이,
맞추지.
아, 저게 안 닿네?
오케이. 어, 쟤 너무 많이 싸는데?
와우. 다이조부? 아노시?
<laughs> 뭐야, 바텀도 개털고 있네.
그런 건가? CS 지는데?
그러게. 확실히 제리를 하면은 라인전이 참. 아, 이거 씨, 너무 아쉽고.
아, 이런. 아, 아, 너무 아파. 본다고?
응.
나 공도 없는데? 하지만 호응은 가능하지.
제가 들어올게. 응.
잡을 수 있나? 공 있다, 왜? 가능하나? 오, 이제 아무것도 없다.
어! 아!
아,
아, 나 좀, 정신 좀 차리자. 아니, 방금 너무 <laughs>
<laughs>
멍청하겠다.
너 몇 살이야?
정글 어디 있는지 알아?
용용.
아, 용이 있어? 나이스. 음.
봐봐. 없잖아.
어디 갔지? 아, 아무튼 아래쪽에 있었어. 아, 갱 같네.
너 몇 살이야? 20세. 왕.
으앙. 오. 그냥 바텀 버스 타야겠는데?
이게.
으앙. 공포 빠짐.
어,
음. 어, 아래로 갔다.
일로, 응,
어디로 감?
아래로. 어딘가.
아래 어디?
아, 얘 피가 없다, 얘는.
어디 갔을까?
없는데?
여기, 여기 봐봐, 여기, 여기.
이미 집 갔을 것 같은데?
아! 이건 내가 멍청했다. 미안하다.
한,
왜 절로 가려는 거 몰랐지? 좀 더 빨리 핑을 찍어줬어야지. 아쉽네. 아, 그래, 전령. 아, 어메, 무시해라.
라인 쭉쭉 밀어줍니다.
저거도 있네.
어디? 어, 야, 여기 케인.
가는 중.
어라라라라.
아, 좆됐다, 나.
내가 죽나?
풀을 너무 이상하게 썼다. 어, 나 죽었어, 죽었어.
응, 죽었네. 어떡하지?
아니, 풀을 진짜 병신처럼 써가.
어떡하지? 야, 내려왔는데?
아니, 전령 먹으려고 하면 안 될 것 같아.
응.
음,
아, 집 가게 해줘.
어, 들켰다, 거기서 하면. 음,
뺍시다, 그냥.
진했나?
뛰지는 않을 것 같고.
응.
여기 라인 쌓인다.
쭉 보는데.
어, 맞다.
어떡하지?
뭐냐, 저거?
열심히 뛰고 있긴.
어?
나이스.
먹고, 잡을 수 있습니다. 잡을 수 있습니다.
나이스.
나이스.
오?
야,
어, 이거 들어오네, 역시가. 언제 때렸대?
먹을 거야? 전령?
응.
예. 나 top만 갔다. 아, top 너무 빠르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내 텔 썼거든. 이거 그냥 부숴버리고 죽여버려도 될 것 같은데.
응.
어, 너무, 너무 잔인해.
요 뒤로 와가지고.
아니야, 그 애기들 만들면 돼.
아, 애기들 거시기야. 야, 천천히야, 천천히.
개인 조심해라.
어디 없나?
어, 빠르네, 이제.
못 잡는다.
응.
너무 빨라. 두 번 박자, 두 번 박자.
벡스가 올라가는 것 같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야?
벡스 올라가는 것 같아.
잡았다.
아, 까비.
잡았어, 잡았어. 아, 미친!
어?
훅. 아, 벡스 올라간다. 벡스 있다, 거기.
나 맞았다.
그거. 괜찮나? 안 괜찮지?
응.
나 가는 중. 쫄지마, 쫄지마.
응.
와, 아파.
나이스.
뭐하노? 허허허.
빵, 빠래. 부활.
야호.
뭘? 밥 밀까?
더는 못 밀 것 같다. 벨베스가 없어.
그래? 그래.
애인이 제일 좋아하는 칼날부리 먹방. 어어어. 칼, 여기 있네, 게임.
못 먹어, 저거.
나이든. 응.
올라와봐.
오케이.
야, 세다.
나, 글쎄. 한 1시쯤 자지 않을까?
시험 기간인데 게임하다가 한시에 잘 거야?
어.
역시 사람.
어걱.
한 토요일, 일요일 날 하면 되지 뭐.
다음에.
음,
어, 제리한테 왜 나대? 공순 제리한테.
네? 안 고픈데? 뭐 시키려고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빠 술 마시고 있는 거 아니야?
더블 킬.
엄마가 그랬잖아. 그렇겠지 뭐. 지금까지 골프를 치겠어? 아니, 차 대놓고 나왔대. 어.
애인 어디 있는지 아는 사람.
타코?
아래쪽이었어.
뭔 타코?
아래쪽.
아, 나초? 맛있었는데?
빨라서 조심해야겠다. 응.
미드 가는 중이긴 해.
나도.
잡았다. 히히히.
어?
잡았다.
아, 나이스. 레드 올려가야 돼.
나초? 나쁘지 않지? <laughs>
아, 안 돼. 들켰어.
이걸 들어와? 이 연사는 세봤자. 아이고.
파이팅.
응. 넘어오는
오.
아, 렉 개오죠. 와, 미친.
음,
방금 나르가 플을 썼었나?
그랬지 않나? 아니, 어, 점프한 것 같다, 저거.
점프를 했나? 점프. 아, 뭐야. 나 지금까지 제리가 우리 팀인 줄 알고 제리님 나이스 나이스 이러고 있었는데.
응.
베리 우리 팀인데?
아니야.
이게 뭐람. 나이스. 간다. 뺏겼어? 아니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. 아래쪽에 암담하나? 나를 한번 따볼까?
암, 뭔 뜻일까?
어.
응.
와우, 와우.
아이고. 이걸 어찌하면 좋아. 아, 저 라인 아깝다.
점점 암울하네.
나를 진짜 못한다. <clears throat>
나이스.
야, 바텀 미드 가셔용. 어, 저거 싸움 위험한데?
요, 야, 밑도, 아, 밑도 저거. 뭐야, 얘. 돌았나.
야, 미친 나이스. 아무리 때려도 못 이기는데.
이번에도 왜 이렇게 서렌이 빨리 나올 것 같지?
그럴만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전령 또 먹었네.
야,
이러면 질 수가 없거든요.
나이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완전 언제 한번 각 봐서 top 쭉 밀어야겠다.
그냥 끝내겠는데.
그때처럼?
영상도 올라왔더만.
되게 못한다, 얘네. 오, 못하는 건 나였고. 음, 음. 전혀도 없는데.
맞네.
님들 미드 도와주세요.
아, 나르가 안 내려갈 것 같아.
나갈게.
라인에 일겠는데 또 그걸 맞으면 안 되는데.
나이스.
아싸, 어시 따놨다.
응?
나이스. 이게 무슨 기준으로 만들어지는 거야?
공어 몬스터 먹으면
어, 몬스터?
먹고 변신했을 때만.
어, 지금은 왜 생기는 거야?
저거 먹었잖아.
뭐,
얘 왜 이렇게, 왜 이러냐, 얘. 나를.
전령 바로 말고 또 뭐가 있나?
아니? 그거 두 개.
아,
용은 안 돼?
응.
어, 몰랐네. 아야, 저런. 생각보다 기네.
제압되었습니다.
아이고.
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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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다. 아, 이걸 안 주네, 어시를.
아, 잡았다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끝난 것 같은데 근데.
난 진짜 되게 힘들게 올라왔는데.
안 끝났네. <laughs>
누구는 쉽게 올라가네.
<laughs>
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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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다. 이거 원거리, 근거리도 있는 거야?
응.
어, 몰랐네. 이거 끝나겠다, 그냥.
내 애들 다 갈 것 같은데.
어, 다 오라 해.
뭐 다 편하긴 한데.
어,
여기로 만족해야겠는데?
에, 어, 잘 가라. 어,
나이스, 뭐야.
아, 회의로 만족. 나 부활시켜줘. 아,
아,
그런. 오호호.
제대 죽여줘.
정밀한 사격.
씨발. 안 돼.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.
오,
카르마님.
이렇게 한참 전부터 거기 있었어.
야,
그냥 가볼까? 잘못된 것 같아. 잘못되지 않았어. 잘못했어. 나르는 자꾸 자기가 센 줄 아네, 되게.
그니까, 나를, <laughs> 아까부터 자기가 센 줄 알아.
열받게. 어, 미안해, 미안해. 세네, 세네.
어라리? 헉.
아씨, 나르한테 죽었어.
오, 이걸 이겨?
아,
야, 부활시켜줄게. 아,
지켜줘. 지켜줘. 뒤 케인 조심.
응. 했는데, 손주먹들이야.
왜 안 시켜줘?
2초, 2초.
왜 안 시켜줘? 왜 안 시켜줘?
어, 나 가고 있어.
아, 하느님. 너무 무리하긴 했는데.
시켜줘. 시켜줘.
나이스.
아, 진짜 개세다.
좋았어?
야, 미친.
죽여?
레전드네.
킬 다 먹었네.
와, 공속이 무슨
몇이야?
3.5, 3.9.
바로 먹을래? 바로 먹자. 알아라?
5.
나한테, 어, 뭐야. 돌았나? 진짜?
헉.
걔 돌았나 봐, 얘. 내가 다 해줘. 아이, 선 넘네.
나이스.
서렌 안 나오나?
나올 만한데, 이거.
아야, 대리가 좀 세긴 하네.
으어, 으어. 때리, 때리, 때리.
와, 미친 벨베스.
아, 속박 존나 길어, 와.
와와와, 제리, 제리, 제리.
아, 저 제리 미친놈.
어씨, 아파, 아파, 아파.
가까이 오지 마. 내가 한번 빠져야.
Top도 밀었기 때문에 자원이 top에 집중되어 있다.
음,
좀 밀면 될 듯.
나이스.
아, 이 게임이 너무 쉬우니까 재미가 없네.
우리가 빨리 올라가야지 안 쉬워져. <laughs> 와, 여기 숨어있다가 신나가지고.
어, 뭐? 오, 뭐야, 왜 이렇게 세?
와, 무슨 레이저 딜이 이게 세지?
아,
이거나 먹어라.
어, 뭐야, 얘. 겁을 상실했네, 진짜. 몰라, 그냥 가!
잘 가.
으! 빠져!
갑자기 생긴 거 뭐야?
어, 그냥. 아, 바로 버프 아직도 있구나.
와, 카르마 딜.
어, 얘는 꼬라지가. 친구 만들어, 빨리. 애 만들어. 애나, 애나.
와, 미친. 아, 렉 개오죠. 벨베스가 원인이었어. 와, 안 움직여. 아, 난 죽고 싶지 않아.
나 죽었는데?
이제 끝났.
끝났어, 끝났어.
이지.
아, 진짜 저렇게 쉽게 올라오면 안 되는데.
아, 캐리해버렸다.
나이스. 아주 좋고요. 벨베스님의 캐리 아주. 우리 명기 게이밍이 역전 나가면
나르님은
왜 자꾸 준우승만 하지?
입 열지 않는 저 누구지? 응, 너도 못해.
왜 준우승을 하냐면 격전만 나가면 뭔가 다른 걸 하려고 하기 때문이야. 그냥 하던 거 하면 되는데.
<laughs>
나 그러고 보니까 격전에서 스웨인 한 적이 없던 것 같아.
어,
그 전에 스웨인이 개 구렸으니까.
아, 나 그만할래.
어?
재미가 없어.
재미가 없어.
재미가 없어.
이게 너
진짜 시시해.
다른 라인에 봐봐, 그러면.
다른 라인?
맞지?
그럼 개같이 멸망하는데?
멸망을 즐기는 거야.
아, 그러니까 원래 그 기간을 참아야 돼.
아, 준서 왔네.
맞지?
뭐, 승소 오거나, 뭐, 나 필요하면 말해.
아, 좀 이따 승소하면 5인으로 할까?
그래, 그냥
치킨 좀 먹을래.
응.
배불러. 야이플 해야지. 쓰레기 게임 해야지.
아, 난 내 전적 보면서 딸치고 있어야지.
아, 말하는 꼬라지 마, 씨.
깰깰.
너 전조? 응, 나쁘지 않네. 오,